현명한 40대를 위한 공자의 명언. 첫 번째, 사람이 40에 이르면 미혹되지 않는다. 공자는 40대에 이르면 인생의 본질을 이해하고 흔들리지 않는 마음을 가질 수 있다고 가르쳤습니다. 이 시기는 삶의 경험을 통해 자신에 대한 확신과 안정감을 찾는 시기입니다. 이제는 자신이 원하는 방향을 명확히 알고 그 길을 흔들림 없이 걸어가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두 번째, 배우기를 멈추지 마라. 공자는 배움에는 끝이 없다고 강조했습니다. 40대는 이미 많은 것을 배운 시기이지만 새로운 배움과 도전을 통해 삶을 더욱 풍요롭게 할 수 있습니다. 지식을 넓히고 깊이를 더해가는 노력이 삶의 활력을 불어넣어 줄 것입니다. 세 번째, 작은 일에 정성을 다하라. 공자는 작은 일에도 정성을 다하는 태도를 중요시했습니다. 40대에는 삶의 작은 부분에서도 의미를 찾고 성실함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일상 속 작은 일에서 행복을 느끼고 그것이 삶 전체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게 될 것입니다. 네 번째, 남을 탓하기 전에 자신을 돌아보라. 공자는 타인을 탓하기보다는 자신을 돌아보는 성찰의 자세를 강조했습니다. 40대는 자신의 삶을 돌아보고 과거의 선택과 행동을 반성하며 성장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 스스로를 돌아보는 시간을 통해 더 나은 자신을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인을 실천하라. 공자는 인을 실천하는 것이 인간의 기본이라고 가르쳤습니다. 40대는 가족, 친구, 동료와의 관계에서 인을 실천하며 따뜻한 인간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타인에 대한 배려와 사랑은 자신의 삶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여섯 번째, 자신의 길을 믿고 걸어라. 공자는 각자에게 주어진 길을 믿고 그 길을 걸어가는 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40대는 자신의 삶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자신만의 길을 흔들림 없이 걸어가는 시기입니다. 자신을 믿고 앞으로 나아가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일곱 번째, 겸손을 잃지 마라. 공자는 겸손을 잃지 않는 태도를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40대에는 사회적 위치나 경험이 쌓여 자신감이 높아질 수 있지만 항상 겸손한 자세로 타인을 존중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겸손은 더 깊은 인간관계를 형성하고 자신을 성장시키는 데 중요한 덕목입니다. 여덟 번째, 바른 길을 가는 것이 두렵지 않다.
공자는 바른 길을 가는 것이 두려움을 없앤다고 가르쳤습니다. 40대는 삶의 다양한 경험을 통해 무엇이 옳은지 알게 되며 그 길을 두려움 없이 걸어가는 시기입니다. 바른 길을 선택하고 그 길을 걸어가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아홉 번째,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을 소중히 여겨라. 공자는 가족과의 관계를 중요시했습니다. 40대는 가족과의 시간을 소중히 여기고 그들과 함께 행복한 순간을 만드는 것이 필요합니다. 가족과의 따뜻한 유대는 삶의 안정과 행복을 가져다 줍니다. 열 번째, 삶의 변화를 받아들이라. 공자는 변화가 삶의 본질이라고 가르쳤습니다. 40대는 인생의 전환점에서 새로운 변화와 도전에 직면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고 받아들이며 그 안에서 성장과 발전을 이루어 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공자의 가르침은 40대의 새로운 통찰과 지혜를 제공합니다. 그의 명언들은 삶의 중요한 순간마다 우리에게 방향을 제시하고 더 나은 삶을 위한 길잡이가 되어줍니다. 40대는 새로운 도약의 시기로 공자의 지혜를 통해 더욱 풍요롭고 의미 있는 삶을 만들어 나갈 수 있습니다.